안녕하세요. 네이처콜미 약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금 아침인데 지금 혈당을 측정해 봤는데 혈당이 지금 어, 백 이하로 지금 마지막 결과값이 칠십삼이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백 이하로 지금 기상하고 지금 좀 나오는데 지금 일곱 시 삼십팔 분이고 이 정도 혈당이 지금 나왔습니다. 그래서 밤새 보니까 혈당이 어저께 제가 조금 과식을 했댔죠. 그래서 이때 김밥 한 줄, 크림빵, 불닭볶음면, 수육 두 점 이런 식으로 먹고 그 다음에 오후 열 시 이십 분 정도까지도 혈당이 이때 제일 피크를 찍었었거든요. 그 이후에 이 피크를 찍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선이 이제 연결이 끊어졌죠. 이제 이게 여덟 시간만 자, 이제 내용을 저장하다 보니까 중간에 이렇게 공백이 생긴 거예요. 그래도 뭐 대충은 선을 연결하면은 어, 어떨지는 예상은 됩니다. 어, 대충 이렇게 떨어지다가 다시 약간 올랐다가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어주면 이런 식으로 모양이 될 것 같고, 그래서 어제 밤에 조금 늦게 먹었던 게 혈당 피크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밤이 되면서 차츰차츰 떨어지긴 했는데, 그래도 산을 몇 개 그렸냐면은 첫 번째 한 개, 두 번째, 그 다음에 한 번 또 또 내려갔다가 세 번째, 네 번째, 산을 이렇게 네 번이나 피크를 그리면서 차츰차츰 차츰 계단식으로 떨어지는 방향으로 떨어지긴 했어요. 그래서 지금 아침에 기상했을 때는 백 이하로, 공복 혈당이 백 이하로 지금 나와, 나오긴 했는데, 이렇게 이제 탄수화물을 많이 먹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떨어질 때도 비교적 높은 채로 이렇게 천천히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조금 혈당이 백 이상 나왔던 구간이 조금 더 길어지죠. 면적이 더 넓죠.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떨어졌다면, 자, 이게 백 이상 나온 구간은 요 정도, 요 위에 올라간 색칠한 부분이 다 백 이상 이하, 이상이라고 보면 됩니다. 뭐 백 이상, 뭐 어차피 백칠십을 안 넘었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되는 선은 아니지만, 그래도 이렇게 혈당이 계속 올라가는 음식을 먹으면은 좋지는 않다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어저께 오전 아홉 시부터 해가지고 오후 열두 시까지, 아, 밤 열두 시까지 혈당이 밥을 먹었어도 다 어쨌든 백이나 백을 조금 넘어선 정도까지는 올라갔지만 이렇게까지는 올라가지 않았었거든요. 그래서 어저께 낮 동안에 혈당 관리는 잘 되었다. 하지만 밤에 조금 탄수화물 위주 음식을 먹고 이렇게 올라갔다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됐으니까, 어, 탄수화물을 되도록이면은 만약에 이런데 그런데 탄수화물 위주 식사를 아침, 점심, 저녁을 다 했다면은 아침에도 이만큼 튀어나오고 점심에도 어, 이 정도 튀어나오고 그 다음 저녁에도 이렇게 지금 튀어나왔듯이 이런 그림이 그려졌듯이 이렇게 세 번을 이제 피크를 찍게 되겠죠. 그래서 밥 위주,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하게 되면 이제 그렇게 될 건데, 음, 그래도 제가 이제 오전 동안에는 그 탄수화물 위주의 음식보다는 뭐 수육을 먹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튀어나온 범위가 오전 동안에는 비교적 얌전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도 어, 탄수화물 식사를 좀 최대한 좀 줄이고 되도록이면은 어, 계란, 고기, 생선 이런 위주의 음식으로 배를 채우고 반찬을 먹고 마지막에 탄수화물이 꼭 먹고 싶다. 그럼 마지막에 조금 먹는 방향으로 하시면은 이제 훨씬 더 혈당 관리에 도움 될 겁니다. 예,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